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어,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수많은 격동의 시대를 지나갔습니다. 그 가운데 열 분의 대통령이 어, 지나가면서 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이제 감옥을 가고 또 어, 망명을 가서 결국은 죽음으로 돌아와야 되고 에, 총탄으로 또 혹은 에, 쓰러지고 뭐 부인까지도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에, 이제 극단적 선택을 하고 감옥을 간 분이 어, 세 사람, 네 사람이 되지요. 어, 그리고 그 자녀들도 결코 어, 거기도 이제 그 옥살이를 해야 되고 어, 이런 그 다 수사를 받고 어, 제대로 숨을 쉬지 못한 상태로 어, 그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 정말 그 가장 편안한 노후를 지금 어, 웃음 띠고 어, 보내고 있다. 예. 뭐 이런 이제 말이 이 팬앤마이크에서 이제 토론을 하면서 이렇게 제목을 달아서 오늘 어, 말했는데 참 이 동감이 됩니다. 우리는 이 양가 감정 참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되어지고 용서를 해야 되겠다. 또 뭐 저렇게 생각하면은 특히 이제 기독교나 보수 우파에서 정말 그 또 과거를 잊어버리자 뭐 이런 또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나라가 이 법치주의, 특히 자유와 법치를 강조했던 원칙주의자, 어, 이 강직한 이 검찰 출신 이 대통령, 어, 이제 이 윤 대통령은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있을까? 그 이번에 이제 비열하고 패륜적인 반국가 세력, 어, 이 어, 굴복해서는 안 된다. 이제 이런 말까지 썼는데, 자, 여기에 대한 이제 또 반감, 어, 이 반, 어, <clears throat> 행동으로 <clears throat> 이제 문 대통령도 결속을 하고 정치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 이거에 대해서 한번 팬앤마이크가 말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전, 문재인 전 대통령, 예, 의 노후가 <clears throat> 너무 편안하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이렇게 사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촛불 소동으로 탄핵되어지고 어, 징역 이십이 년을 선고받아서 문재인 정권 내내 이 감옥에 있다가 석방돼서 이제 경북 달성 사저에 지내는 박, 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일상은 참 고요하죠. 말 한마디도 아직 안 했습니다. 정치적인 발언을 한마디도 하지도 않고 만나주지도 않고요. 어, 그리고 뭐 이명박 대통령도 역시 어, 그런데 이제 전 대통령 치고는 가장 많은 발언을 하고 행동을 하고 어, 자신감을 보이고 이렇게 에, 하는 사람은 아마 문 전 대통령이 아마 처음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 박 대통령을 보면은 어, 이제 딱 두 차례 예출을 하면서 이 부처님 오신 날 동화사 방문을 한 날 앞두고, 그 다음에 육영수 역사 기일을 맞아서 구미의 아버지 대통령, 어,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찾은 것. 이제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이제 박 대통령의 한감, 어, 이제 그러니까, 어, 이, 에, 그 정치적인 시절부터 재임할 때까지 에, 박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그 나이 또래의 중 단연코 가장 젊은 얼굴과 우아한, 어, 갖춘 그 여성, 어, 어머니의 그 우아함, 이런 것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결혼과 출산도 하지 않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부터 퍼스트 레이디를 역할을 하면서 몸에 밴 자기 관리 우아함 비결 뭐 이, 이, 그런 게 있었을 거다. 이, 하지만은 이번에 동화사를 찾았을 때, 에, 그리고 이번에 그 박 전 대통령의 생가를 찾았을 때 이 그 구부러진 그 구부정한 허리, 예, 이 다리가 또 이렇게 조금 흔들리는 거, 계단에 그 헛딛는 모습을 보고 아이코 하고 이렇게 탄성 같은 비명을 사람들이 질렀다는 겁니다. 정말 그 보기에, 예, 너무도 넓지 않을 것 같은 이 박 대통령, 이렇게 이제 칠십, 어, 그러니까 오십이 년생이니까요. 칠십두 살 한 살이 되었습니다. 어머, 할머니 얼굴을, 어, 확인을 하면서 오 년 가까운 시간에 감옥에서 얼마나 고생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또, 어, 이 이제 이 얼굴에 클로즈업 되는, 예, 문 대통령을 이렇게 또 보게 됩니다. 비슷한 나이죠. 이제 건국 칠십오 년 대한민국에, 예, 드린 대로, 에, 칠십오 년에 건국, 어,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은 하나같이 이렇게 다, 어, 이 이승만 그 참 불행한, 예, 있어서는 안 되죠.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그렇게도 나라를 세워놓고도, 어, 삼일오 부정선거 사일구 의거 뭐 해가지고 하와이 망명하고 죽어서야 귀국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산업화 부국, 어, 강부국 대한민국을 일으킨, 예, 초석을 난 이 박 대통령도 유신통치해서 뭐 내부 갈등으로 이 피살되는, 예, 비극적 운명. 노, 이제 전두환과 노태우 대통령은 이 사형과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이렇게 옥살이를 하고, 어, 이렇게 비운으로 정말 이렇게, 에, 이 동작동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이런 참 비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도 재임 중에 그 뭐 아들 비리 해가지고 친인척 비리 해가지고 이 국민 대사과하고 어 이렇게 그 이후로는 대통령 같지 않는 참 뭐, 어, 대통령을 그만두고도 제대로 말도 못하고 어, 지냈지요. 예. 노무현 전 대통령은 뭐 이렇게 비극적 선택하고 이명박, 박근혜, 예, 이렇게 감옥으로 다 가게 되어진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생생하게 다 느끼고 있는데요. 이 결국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중에서 문재인 대통령만이 현재까지 유일하게 재임 중의 행위에 대해서는 아무런 지금 책임을 지지 않고, 자, 일 년 육 개월이 되는데 퇴임 후에 편안한 생활, 노후 생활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그분은 잘했느냐? 자, 내로남불 갈라치기, 국제적인 흐름에 반대되는 거, 그리고 북한 핵무기, 에, 그리고 너무너무도 심한 경제적인 어려움, 어, 나라의 이 빚을 수없이 지어놓고 갈라치기 한 거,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좀 웃을 수 과연 있을 것인가? 예. 어, 이것이 이제 생태계를 완전히 이제 대깨문으로 깔아놓고, 어, 해본, 해봐라 하고 이제 책방에서, 어, 배후 정치를 하는 뭐 이런 것이 이제 심리적으로 두려움에서 나오는 방어 심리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 몇 가지만 말해도 이, 어, 김일, 김정일 정권이 핵실험을 한 다음 날, 어, 여기에 그 노무현 당시 대통령이 전두환, 어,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을 청와대로 초청해가지고 오찬을 함께하는 가운데 에, 이 국가 원수들의 자문을 들었다는 겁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 때요. 그때에 김영삼 전 대통령이 갑자기 김대중 대통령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이 민족 반역자야, 당신이 북한에 돈 퍼준 사람 바람에 이렇게 됐잖아 소리를 지르고, 어, 그러는 가운데 전두환 대통령이 아, 일단 대통령 설명부터 들어보고 하자, 이렇게 해서 뭐 특파원 그 간담회 그 그런 말은 내지 마라, 이렇게 해서 이게 묻혀 갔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뭐 이렇게, 어, 뭐 다혈질 김영삼 있었던 이야기, 에, 이렇게 정치적인 금도를 지켰다는 거죠. 에, 그런 것을 발표하지 않도록. 그런데 경남 양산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비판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다는 거, 정말 이게 도를 좀 넘지 않았냐. 윤 정부에 의해서 자신의 오 년 성과가 지금 다 <laughs> 지워지고 무너지고 있다. 그러고 하는가 하면은 그 자신에게 훨씬 더 많은 책임이 있음에도 새만금 어, 잼버리 파행 문제를 윤석열 대통령 비난하면서 책임을 전가하고, 어, 과연 문 전 대통령이 역대 대통령 같은 어, 아무런 하자 비리가 없기 때문에 이 편안한 퇴임을 후를 보낼 자격이 있는가, 어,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에, 우선 그 친인척 비리 문제 관련해서, 관련해서 문 대통령의 사위가 민주당 국회의원이 주인으로 있는 이 항공사, 어, 항공사에 취직을 했고, 또 그 국회의원 사위가 근무하던 태국 지사를 통해서 막대한 비자금을 조성한 그 혐의 등으로 구속됐죠. 어, 그런데 누가 문 대통령 전 그 사이에 그 취직 부탁을 했는지 비자금 어, 행방 등의 수사, 어, 이런 것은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무슨 그, 어, 이제 그 비행기, 예, 에, 그, 이, 어, 국회의원 뭐 사위 관련 그 집안 사람 딸, 문 전 대통령의 친구를 또 울산에 시장에 당선시킨 이것도 너무도 명백한데 청와대 경찰서 경찰이 선거에 개입한 거, 이 윤석열 검찰이 수사에 착수하니까 온갖 외압을 다해서 어, 자신과 조국 민정수석 바로 아래까지만 에, 수사로 지금 어, 이렇게 에, 지금 에, 막아놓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우수했던 원자, 어, 원자력 어, 발전 기술을 이 도태시키고 폐기했던 거, 이 국, 국익을 손상시킨 행위, 이 오늘날 전기요금 대란을 촉발시킨 이거, 어, 이렇게 문 대통령이 강력한 의지로 어, 이런 일이 일어났고, 어, 폐기 수사는 이런 것을 어, 문재인 정권 장관선에서 책임을 묻는 것으로 지금 어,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북한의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탈북자 강제 북송 사건, 이 박영수 특검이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처벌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수사를 한다면 얼마든지 문재인 전 대통령 책임을 지금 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최종 보고서 결정권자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 뭐 유비에스 이런 것도 있고요. 너무도 이게 많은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 이 친문 검사들에 의해서 이 자행되어진 윤석열 검찰총장 축출한 그 사건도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중대범죄라는 겁니다. 또 이 윤건 검찰총장을 몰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그 모의와 서류 어, 및 이 조작, 증거 조작했던 거 이게 속속 드러났는데 아직 처벌도 이루어지지 않고요. 어, 이렇게 문 전 대통령이 이같이 각종 범죄 에, 형, 혐의 때문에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이런 그 어떤 그 칼날을 피하기 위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선제적으로 지금 방어하고 공격하는 것이라는 그런 에, 평가를 하는 사람도 에, 많다는 겁니다.
어, 사법적 범죄 처벌의 예외가 누구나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대원칙의 어, 결과에서 예외가 없는데 특히 전 어, 수많은 그 대통령들도 이런 것을 이렇게 피해가지를 못했는데 그 이렇게 편안한 맘매고 그러면서 어, 책을 이제 읽으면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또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발언할 것 다 하고 어, 지금 윤 정권을 이렇게 비난하고 공격하는, 자, 이런 정말 그 후한무치, 예, 이거 후한무치죠. 예, 가만히 있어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자, 이것은 반드시 어, 우리가 예, 어떤 뭐 용서와 어, 이런 것, 어, 우리나라 법치가 사라지면 언제든지 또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어, 우리는 이것을 에, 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잘못을 따지고 나서 용서를 하고 해야 되는 어, 이것이 에, 어, 성경적이고 이것이 또 어, 바른 그 민주주의의 자유민주주의의 대원칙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